반갑습니다. 부산개미대장 이태양입니다. 일일 일비 하듯이 하루하루 보지 말고 전체적으로 다 보고 제 방송을 그 연동해서 보시는 게 가장 합리적입니다. 잘 들어야지 여러분들이 어 계좌에 수익이 생기고 어 후회 없는 하루하루가 보낼 것입니다. 전일날 그 전전일날 미국이 상승을 해주고 전일 야간에 어 전일 주간에 주가는 좀 이상외로 그 급등을 해서 급등, 이걸 이제 overshooting이라고 합니다. Overshooting. 오늘은 이 상승 구간을 다 밀어낼 그 그런 조짐, 상승의 상, 삼분의 일 또는 어 삼분의 이 또는 전일, 전전일 이날이 언제야? 이월 칠일 이 캔들까지 주저 내리 앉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앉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 필라델피아 반도체 삼성전자 때문에 하이닉스 때문에 주가는 급등, 이상 급등을 했단 말입니다. 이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러분이 참고해서 이제 들어야지 어, 주식이 어, 어떻게 움직인다라는 것을 압니다. 대장이 움직여야지 수요가 막 들어와요. 수요가 수요와 공급은 항상 대장들이 움직여줘야 줘야지 수요와 공급이 생깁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항상 그 시장을 보고 뭐 잠시만요. 시장을 봐라, 시장을 우선적으로 하라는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면 다 이런 데 있습니다. 여기 보면 반드시 시장 우선으로, 반드시 시장 우선으로, 어, 반드시 시장 우선으로 주식을 해라. 반드시 시장 우선으로 주식을 해라 라고 내가 그 이야기하는 이유가 따로 따로 있습니다. 이게 이제 뭐냐면 우리가 이제 그 예를 들어 단, 단순해요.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우선적인 게 삼성전자, 삼성전자. 삼성, 삼성전자 기업이, 기업이 잘 돌아가면 월급도 잘 나오고 거기에 대한 이벤트성 지출이 많이 많아집니다. 그 최근에는 저 뭐야 어 우리 자동차 회사, 저 쌍용 자동차, 지금 쌍용 자동차가 이름이 바뀌죠. 이름이 바뀌는 걸로 있는데 무슨 모터스로 이름이 바뀌는 걸로 알고 있는데 쌍용 자동차가 그 퇴출된다 그러니까 그 주변에 그 식당들, 뭐 음식점, 뭐 이런 편의점 장사가 안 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여하튼 시장이 잘 굴러가야지, 시장이 시장이 잘 굴러가야지 어 자기 종목도 매수 세력이 몰립니다. 이렇게 저렇게 참고하시고, 시장이 지금 잘 굴러가야지 된다. 시장이 어저께 반, 잘 굴러갔기 때문에 우리 시장도 그 반등에 이렇게 커졌습니다. 커졌습니다. 참고하시고, 어, 시장 우선적으로 먼저 설명을 한번 드리고, 종목 오늘도 이쁜 종목을 하나 저 발굴해 놨는데 많이들 참고하시면 됩니다. 전전일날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이렇게 보시면은 많이 떴어요. 많이 뜬 거에 대해서 거의 삼분의 이 정도 다 반납을 했습니다. 반납을 했고, 어, 다우도 그 다우 지수, 에스앤피 오백 지수 전부 다 삼분의 이만큼 다 반납을 했어요. 미니 나스닥 역시 삼분의 이가 십, 십분의 팔을 반납을 한 거죠. 그죠? 올린 거에 대해서. 그죠? 그래서 지금은 그다지, 그다지 그 좋아 보이는 시장이 아니다, 아니다. 올리면 뺀다, 올리면 뺀다, 상승하면 뺀다, 상승하면 뺀다. 이렇게 받아들여야 돼요. 그래서 내가 전일날 그 가장 그 합리적으로 주가를, 어, 합리적으로 현금화를 많이 해라 라고 이제 강하게 외쳤던 거고, 지수가 빠지면 모든 종목이 다 흘러내리기 때문에 그 자기 돈 관리를 잘 해야 돼요. 맨날 일일 일비에가 내 종목이 뭐, 어, 내 거는 괜찮겠지, 내, 내 거는 괜찮겠지, 그 이래 생각하는데, 단순하게 이렇게 한번 더 예측, 단순한 모습만 내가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종목이
에스엠 관련된 뉴스를
이렇게 네 종목이 있는데 네 종목이 이렇게 상승을 했어요. 빨간 걸로 할게요.
어, 황시혁 의장이 에스엠에 관심을 갖고 있고 그동안
네 종목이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이 종목들은 그 재미가 없었거든. 그날 재미가 없는데 이 종목들이 이렇게 이렇게 빠질 때, 예를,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빠질 때, 그럼 이 종목들이 안 갔던 것들이 살포시 이렇게 갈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이걸 이제 디커플링이라 그러는데, 이런 부분은 그 지수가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상, 상하를 했을 경우에 그래요. 근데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빠지면 대다수 종목이 다 빠집니다. 어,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계산기 두드려 보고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참고를 많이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어제 수익분보다 훨씬 더 많이 밀릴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크다. 아침부터 이제 밀고 시작할 거예요. 아침부터 밀고 시작할 건데 반등의 여력이 아마 없어 보입니다. 제가 볼 때는. 예, 제가 볼 때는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지금부터는 이제 내리앉는다, 어, 내리꽂는다라고 이렇게 받아들여 주시면 됩니다. 받아들여 주시면 되고, 받아들여 주시면 되고, 어, 그래서 시장은 전일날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이 자리 이상에서는 이 자리 이상에서는 하방으로 때려라. 근데 좀 더 오르고 하방으로 빠졌어요. 하방으로 빠졌어요. 저는 아직 그 단기 중기 추세는 하방에 그냥 꼽혀 있습니다. 지금 하방에 꼽혀 있거든. 저는 풋으로 때리고 가, 들고 가요. 왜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드리냐면, 내 주변에서 지인들 또는 그 저 저 내 제자들이 이제 파생을 잘 배워서 잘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한테도 힌트도 주고 이렇게 운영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고, 그래서 올 목표는, 올 목표는 한 계약으로, 한 계약으로, 단순하게 한 계약으로 연말까지 이천 퍼센트 수익 내는 게 그 약 천만 원 가지고 이억을 수익 내는 게 제 올, 올 한 해의 목표입니다. 한 계약으로 천만 원 가지고 이천 퍼센트. 그러면 일천 가지고 이천 퍼센트 같으면 이억이 됩니다. 이억, 이억, 이억. 이억, 이억이 정도, 이억 되는데 십이월 달에 이제 계좌를 이천 퍼센트가 넘어가거나 이천 퍼센트 전후 정도 되면은 내가 계좌를 한번 오픈해 드릴게요. 이런 거는. 근데 뭐 천오백 퍼센트 정도 간다 이런 거는 조금 애매하고 막 보여드리기 뭐 하고 거의 이천 퍼센트 전후까지 가야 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으니까. 그리고 오늘도, 오늘도 그 시장은 여기서 시작할 건데 주가는 바로 내리 꽂을 것이다. 아침에 살포시 장중에만 한 십 분, 십 분 흔드는 어, 경향이 있을, 있을 수는 있으나 주가는 그 원웨이로 빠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내가 말씀을 드릴게요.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종목들 그 추천하기 이전에 미국 종목을 하나 좀 그 월트디즈니, 월트디즈니, 월드 디즈니를 하나 보겠습니다. 월트디즈니, 월트디즈니. 일봉상 주가는 굉장히 많이 떴습니다. 일봉상 주가는 굉장히 많이 떴는데 이게 지금 빠진다 손치더라도 주가는 상승 랠리에 국면되어 있습니다. 상승 랠리에 추가 상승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게 저항대가 일봉상은 이렇게 저항대가 있는데 굳이 이거를 주가가 빠진다고 생각해가지고 매수를 하지 말고 지금 이 자리에 붙더라도 오늘 시장가 붙더라도 십오 퍼센트 정도, 십오 퍼센트 정도 매수를 해서 주가가 빠지면, 빠지면 그때 예를 들어서 구만 칠, 구십칠 점 오 달러까지 빠지면, 빠지면 십오 퍼센트 추가 매수를 하는 게 가장 합리적으로 전략적으로 매수하는 방법입니다. 전략적으로. 그래서 월드 디즈니는 어디까지 목표가가 어디, 어디까지 보느냐 하면 월드 디즈니는 최소한 십사, 백사십 달러까지, 백사십, 월드 디즈니는 백사십 달러까지 제가 보고 있습니다.
어, 뭐 자율주행 같은 업체인 모비고를 지금 말씀을 잘 드리는데요.
월드 디즈니는, 아이고,
모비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마트카 이제 소프트웨어 플랫폼 업체인데 엘지 유플러스부터 이제 작년 구월에 약 한 지분 오 퍼센트를 이제 투자를 좀 받음으로써 플랫폼에 대한 그런 향후에
왜 이래. 월드 디즈니는 백사십 불까지 어, 지켜보는 어, 관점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뭐 다른 종목들도 다들 뭐 제가 올려준 종목이 나쁜 종목이 거의 없죠, 그죠? 어, 넷플릭스도 마찬가지. 이 가격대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려가 지금 이만큼 떴고 어저께부터 현금화 하라. 테슬라, 테슬라 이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이 역시도 이 자리에서 이야기를 해서 정확하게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서 이야기해서 어제부터 현금화 하라. 백 퍼센트, 다들 백 퍼센트는 떴습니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는 다들 떴는데 이런 걸 잘 주워 먹는 게 그 잡주를 제외하고 대형주를 잘 따라가는 거 오히려 수익 내기가 가장 수월합니다. 대형주가요, 수익 내기가 가장 수월합니다. 그래서 대형주 움직이는 거를 잘 움직여 주시면 여러분들이 나쁘지 않다는 걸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월드 디즈니 미국 주식입니다. 미국 주식, 미국 주식.
미국 주식입니다. 미국 주식. 금을 시가 기준으로 모아가는 전략을 짜, 짜시라고 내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월 구일 기준으로. 그럼 알테오젠 좀 볼게요. 에이에스 좀 해드릴게요. 알테오젠 삼만 팔천 원. 전일날 어, 많이 떴어요. 많이 뜨고 많이 뜨고 많이 뜨고 지금 주가를 빠졌는데, 일단은 익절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내가 하려 했던 부분이고, 알테오젠은 내가 이제 삼만 팔천 원 이월 육일 날, 이월 월요일 날 내가 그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말씀을 드렸던 건데 월요일 날이 언제냐? 이날이네요. 이날 삼 일 동안, 삼 일 동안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은 그 모양을 만들어 주고, 주고 있는 시점인데,
지난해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사십구 퍼센트
삼 일 동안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 보여주는 시점인데, 그 어저께 뭐 익절을 못 하신 분들은 방법이 없고, 그 만일에 주가가 이렇게 빠진다 손치더라도, 빠진다 손치더라도 얘는 이렇게 날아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산 관리 운영 오만 육천 원에서 오만 오천 원에서 육만 오천 원 사이 내가 지, 지켜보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우리금융지주가 정관사 합병을 통해 올해 처음
참고하시고 전략적으로 어, 움직일 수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위메이드도 좀 볼게요. 위메이드도 일월 삼십일일 날 이야기했던 건데, 위메이드도 일월 삼십일일 날 이야기했던 건데 어디 갔노?
만나고 있습니다.
위메이드
강요한 혐의로 씨제이 올리브영의 거액의 과징금 부과를
엄청나게 많이 떴어요. 위메이드도
오늘장 영향을 줄 수 있는 투자 뉴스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세 분과 함께 할게요. 야천투자연구소 나민호 소장, 엘엔에스홀딩스 김선영 대표, 유안타증권 어, 압구정본부 장시영 차장은
이, 이날 내가 추천을 했던 거 아닙니까? 이날 추천을 해서 많이 떴잖아요. 그죠? 위메이드도, 위메이드도 그 주가는 육만 사천 원 전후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입장.
밤사이 미국 증시 연준 위원들의
물론 시장이 이렇게 날아간다 손치더라도 시장이 여기서, 여기서 어, 시장이 조정을 오늘처럼 이렇게 조정을 받게 되면 주가는 다 빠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보겠습니다.
다 빠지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많이 참고를 하시고 주식을 움직여야지, 아무것도 모르고 막 무작정 홀딩하고 그 분할 매수 분할 매도 못하고 여러분들이 하시면 안 되고, 주식은요 이렇게 하세요. 이 분할 매수 다섯 번은 분할 매수를 하든 다섯 번을 분할 매수를 하든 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삼분할 매수를 하든 삼분할 매수를 하든 이 조건을 어, 쓰는 게 가장 합리적입니다. 합리적. 주가가 정상적인 패턴은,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반대로 하는데, 정상적인 패턴은 어떻게 하느냐 하면 정별 진입 때 분할 매수를 하는 게, 달리는 말에도 올라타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때입니다. 이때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는 말이 어떤 때냐면 이런 때예요.
여러분들이 달리는 말을 잘 모르는데 달리는 말이 언제냐면
배당을 준다는 거 아닙니까?
달리는 말이 올라타라는 말이 이때입니다. 이때.
이 확보할 수 있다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또 더 캐피탈 그룹도 마찬가지죠. 제이비금융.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제이비금융은 이제 서울보다는
아, 이거 왜 이래 에러가 많이 나와요.
지방은행이 분기 배당을 하겠다. 이거 놀라운 거
달리는 말이 이때거든요. 이때에서 올라타서 어 이쯤에서, 그러니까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는 말이 이 말이에요. 대부분 다 여기서 올라타는데 여기서 올라타는데 이때 올라타는 거는 작살 나는 겁니다. 달리는 말. 이게 달리는 말이 아닙니다. 이거는 떨어지는 말이면 칼날입니다. 칼날. 죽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그 종목들 여러분들이 그 분할 매수 분할 매도 할 때 상승할 때 상승할 때 그 달리는 말이 올라타라 그 말이고, 저는 이제 어떻게 하느냐, 그 빠질 때 많이 빠졌을 때 이렇게 많이 빠질 때 첫 분할 매수 삼 또는 삼 분할 매수 또는 이 분할 매수를 해요. 그럼 바닥을 다질 때 한 번 더 여기서 일 점 오 또는 여기서 이, 그 다음에 리턴 할 때 이때 이건 두 번 했죠. 두 번 했죠. 두 번, 세 번째, 세 번째 이때 또 일 점 오, 일 점 오, 삼에 일 점 오잖아요. 이제 올라가는 게 눈에 보인다, 보인다 그럴 때, 보인다 그럴 때, 그 보인다 그럴 때 이때 마무리 삼, 그럼 세 번 들어가고 둘둘둘은 그때 두 번, 그럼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들고 있는 거죠. 어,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뭐라 생각하는지, 그러니까 이겁니다. 제가, 제가 이제 거래를 하는 방법이 뭐냐면
투자를 했는가 안 했는가 확인해 국민연금이 투자를 했다.
이겁니다.
그러면 아, 이 회사 우량회사구나 판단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성장성. 외국인 투자가들은요, 지금 돈 많이 벌었다고 투자하지 않습니다. 외국인들은
주가가 요렇게 볼게요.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 종목을 꼭 이 종목을 키면 이, 여러분들이 이, 이 종목에 받쳐 가지고 막 가라는데 주가가 이렇게 이제 바닥을 이렇게 쳤다 치는데 삼 분할 매수하는 게 있고 이 분할 매수, 삼은 세 번씩, 이는 다섯 번,
시작했거든요. 은행들이
어? 한, 둘, 셋, 넷, 다섯 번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래 주가가 이렇게 빠졌을 때, 여기 빠졌을 때 첫 번째 내가 그 이 분할 매수 이게 들어가든 삼 분할 매수 이게 들어가든 첫 번째 이렇게 들어가 한 번 매수를 해줍니다. 빠질 때 이렇게 한 번.
보시면
그 다음에 바닥이 형성이 되었다라는 내용이 보이면 추가 또 이게 한 번 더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이 여기서는 수량이 작기 때문에 일 점 오, 절반 이분의 일, 요거에 이분의 일.
자, 이렇게 국내 은행들 추세를 확대한
그 다음 상승을 한다.
분기 배당을 도입한다라는
상승을 한다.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시간을 보인다. 그럼 요거 또 이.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여기 나는 여기서 일 점 오 또는 이분의 일 또는 삼 다 진입을 하는 거예요. 원래 이제 정상적으로는 분할 매수 중에서 정상적인 거는 오, 십 또는 삼, 육 일선 골든 크로스 때 저는 매수를 하거든요. 저는 이럴 때 매수를 합니다. 골든 크로스 때. 이때 정상적으로 일 차 매수가 정상이, 정상이에요. 책자에는 그래 나와 있습니다. 책에는 일 차 매수가 정상입니다. 이때가. 그러나 저는 빠질 때 공부를 해보니까 빠질 때가 시간차가 훨씬 좋고, 어, 저 개인적으로는 훨씬, 어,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정상적인 거는 상승 추가, 상승 추세에 이 추세 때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일봉상 짧은 구간 말씀드릴게요. 좀 잘 갔던 걸 이야기를 해야지. 잘 갔던 거. 이 추세 때 여기서부터 이야기할게요. 정상적인 거는 이 구간 때 매수를 해서 이렇게 이렇게 먹는 겁니다. 저는 이제 이렇게 주가를 빠졌으면 이 구간 때부터 잡아서 이렇게 돌릴 때 돌리면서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진입하는 게 정상입니다. 저거는 비정상이라기보다는 이게 저한테는 맞아서 빠지는 거 저점 확인하고 나서 이제 진입을 하는 거죠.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해서 분할 매수하는 게 여러분들한테 가장 합리적이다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분할 매수하라는 뜻이고, 이 이야기하면서 말이 좀 길어졌죠. 노토스 좀 볼게요. 노토스, 노토스. 노토스가 지금 거래량 없이 계속 횡보하고 있어요. 거래량 없이 계속 횡보, 횡보한다는 거는 곧 좋은 모습이 지금 나올 것 같은데, 매일 내가 노토스를 이야기를 하거든요. 매일 이야기하는데, 어, 저도 지금 물량이 조금 있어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냥 저는 만 오천 원 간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만 오천 원 갈 때 가더라도 이거 만 오천 원에서 뭐 익절을 전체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분할 매도 계속 합니다. 분할 매도 올라가면서 분할 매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참고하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금일은, 금일 시장은 장 초반부터 어저께 눌러준, 눌러, 눌러줬기, 아, 상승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크게 눌러줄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코스닥 한번 볼게요. 코스닥도 지금 이거 완전, 이건 완전 급락 나오겠네. 코스닥은 단기 급락 올려놨던가 막 여기까지 다 빠질 수 있습니다. 코스닥은요, 오늘 백 퍼센트 다 현금하세요. 코스닥 종목들 백 퍼센트 다 현금하세요. 올라가더라도요 바로 다 빠져버립니다. 올라가더라도 바로 다 빠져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 현금화하는 게 맞습니다. 코스닥은 잡고 있다가 난리 납니다. 난리 나니까 큰일 납니다. 큰일 나니까 문제에 돌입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심각한 상황을 그 보시고 움직이셔야 됩니다. 보, 보시고 움직이셔야 되는 거고, 나머지 주식들은, 이런 나머지 주식들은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내용을 다들 어, 참고해서 움직이면, 참고해서 움직이면 뭐 답이 있을 것, 있을 거라 봅니다. 주가를 딱 삼 주, 이 주 또는 삼 주만 지나면 저렴한 가격에 주식을 그 이월 말 또는
시장 반등에도 불구하고 철저히 소외되어
이월 말 전후에, 전후 되면 지금보다 저렴하게 주식을 살 수가 있습니다. 참고 많이 하시고요. 참고 많이 하시고. 선물, 선물은 오늘 아침에 여기서 시작한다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 자리에서 시작을 합니다. 원하이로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크니까 어, 적절하게 대응을 하고 콜 단타는 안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어, 전일날 많이 어, overshooting이 나와서 전일날 overshooting이 나와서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하이닉스가 오늘 또한 또 주, 그 시장을 주도를 할 겁니다. 이거 너무 떠서 이틀 동안 너무 많이 떠버렸어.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떠버렸어. 이틀 동안. 이거는 그 하이닉스는 페이크고 삼성전자는 정상, 정상인데 어, 주가는 주저앉을 일만 남아있다. 이렇게 받아들여 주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거라 봅니다. 그래. 끝으로 끝으로 오늘 목요일이고 내일 금요일인데 오늘 내일 다음 주 상반기 그 다음 주 수요일까지는 웬만하면 관망해서 홀딩해서 지켜보시는 게 어, 가장 합리적이지 않겠나 싶습니다. 합리적이지 않겠나 싶습니다. 어, 여하튼 뭐 잘 관리해서 어, 이번 주도 한 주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그런 하루하루가 될 수 있도록. 예, 감사합니다.